안녕하십니까, Vector입니다. 지금 시간은 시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저는 오늘 제 포트폴리오에 딱 일 퍼센트만, 이 일 퍼센트는 돈이 영 원이 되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돈으로 저는 중국 숏을 오늘 칠 겁니다. 중국 숏을. 이 돈은 영 원이 되어도 상관이 없다. 첫 번째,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다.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중, 특히 알리바바 기준으로 봤을 때 알리바바가 과거 알에스아이 팔십오를 넘은 적이 없다. 당연히 이번에 구십을 찍을 수도 있겠죠. 알에스아이 구십을 찍을 수도 있겠죠. 그러나 제가 옵션 분석을 했을 때 알리바바는 시장을 너무 많이 선반영을 해버렸다. 실적으로 검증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 검증이 가능할지 question mark를 붙이고 있고요. 옵션상으로는 더 올라갈 공간이 있긴 있습니다. 즉, 어, 제 전체 포트폴리오에 딱 일 퍼센트를 어, 숏을 치는데 이 숏을, 이 일 퍼센트를 오 분할해서 숏을 칠 겁니다. 오 분할. 아시겠죠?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 이 말을 하냐? 괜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아시겠죠? 중국 투자하신 분은 한 번쯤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폭락은 아니지만 이제 조정은 필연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조정은 필연이다. 차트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알리바바입니다. 알리바바. 하나님의 열십자. 당연히 이거 더 뚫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쿼터리 백이십입니다. 알리바바 쿼터리 백이십일에서 더 뚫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음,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다. 알에스아이 팔십삼 점 구오, 팔십삼, 팔십오, 팔십삼 점 구오. 과거사를 봤을 때, 아, 이 녀석이 팔십오를 넘은 적이 한 번도 없다. 과거사를 봤을 때. 그래서 합리적 추정을 했을 때 무조건 이 알에스아이가 알에스아이 백을 본 적은 저는 한 번도 없어서, 없습니다. 즉 알에스아이가 팔십오에서 즉 오늘부터 이 녀석이 더 뜬다고 가정했을 때 팔십오, 팔십, 알리바바 기준으로 알리바바 팔십오에 중국 숏 일 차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, 어, 구십일 때 겁나니까 알에스아이 구십일 때 이 차 들어가고, 그래 미쳤어 씨야. 알에스아이 구십오, 구십오 간다 쳐. 구십오일 때 삼 차. 오케이? 그래 알에스아이 백, 알에스아이 백 같은 소리 하고 말 같지도 않아. 말하다 보니까 삼 분할로 들어가면 되겠네요. 오늘, 오늘 일 차, 오늘 일 차 중국 쇼 치고, 그 다음에 이 차는 알리바바 기준으로 알에스아이가 구십일 때, <laughs> 알에스아이 구십일 때 이 차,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구십오일 때 삼 차, 이렇게 끝. 그러면 평균은 알에스아이 구십에 숏을 치게 된 것이고, 만약에 오늘 고점이라고 사고, 사고하에 이게 떨어진다면, 떨어진다면 추매는 안 합니다. 아시겠죠? 한번 지켜보자고요.